사경이란 호는 고래의 은혜를 생각하라는 뜻이죠. 지금도 흑산도 박씨 일가는 고래 고기를 먹지 않는답니다.
고래는 봤지요, 고래는. 고래는 그런, 저, 우리 어려서도 있었어요.
그런데 그 고래가 보면은 꼭 수력이 심한데 물이 세게 흘러 그런 데서 가끔은 이제 자물락질을 하지. 저 이제 이 섬말하는 이제 숨을 쉬기 위해서 한 번씩 나와갖고 몇 번씩 이렇게 하다가 또 들어가고.
지난 이천오 년 겨울엔 우이도 해변에서 길이 십육 미터의 대형 향고래 사체가 발견됐습니다. 수십 년 전만 해도 흑산도 근해에서는 가끔 대형 고래들이 목격됐죠. 하지만 지금은 혹등 고래를 비롯한 대형 고래들의 자취가 사라졌습니다. 큰 고래들이 유영하는 바다는 먼 나라의 이야기가 돼버렸죠. 우리는 왜 그들을 잃어버린 것일까요? 눈부신 흑산 바다의 품에서 살아가던 고래들은 모두 어디로 갔을까요? 흑산도의 한 전시관에서 유물이 되어버린 그들을 만납니다. 이 고래뼈들은 일제강점기 흑산도에 세워진 신사의 장식품이었습니다. 흑산도는 일제가 한반도에 설치한 사 대 포경기지 중 하나였습니다. 포경회사들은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팔백오십여 마리의 고래들을 대흑산도 포경 근거지에서 포획했죠. 지금의 흑산도 고래공원 일대가 바로 당시 일본 포경회사의 사무실과 작업장이 있던 곳입니다.
주로 지금 여기가 해체장이요. 해체장. 이 일대가 전부 여기서 해서 이, 이 집, 지금 이 건물을 지어서 했는데 이 일대가 해체장이에요. 전부.
예리항으로 운반된 고래는 이곳에서 부위별로 해체되었고 일본으로 보내졌습니다.
고래를 예, 여기서 끌어올려 가지고 쪄서 바다에서부터 끌어올려 가지고 그 기계로 했던 것이 지금 이것이 수십 년 되었어도 이 보, 저, 그때 당시에 그, 에, 기초 볼트하고 이 콘크리트하고는 그대로 지금 있다는 결론이야.
해방과 함께 일본 포경회사는 철수했지만 흑산 바다의 고래는 사라져갔습니다. 토종 돌고래 상괭이는 오늘의 흑산 바다에서 만날 수 있는 몇 안 되는 고래 종류입니다. 이백 년 전 정약전도 자산어보에서 상괭이가 흑산 바다에 많고 무리지어 다니며 소리를 내는 습성이 있다고 적었었죠.